59만 구민의 삶이 모여있는 곳, 인천광역시 서구. 서구민들의 행복을 위해 더 많이 책임지고 더 많이 다가서는 인천 서구의회가 있습니다. 2022년 6월 1일 제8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 실시. 구민들의 선택으로 제9대 인천광역시 서구의회가 탄생했습니다. 제9대 서구의회는 지역구 의원 18명, 비례대표 의원 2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59만 서구민의 행복 증진을 위해 서구의회를 이끌어 나갈 20명의 일꾼들을 소개합니다. 가선거구입니다. 구민의 행복을 위해 발로 뛰는 김원진, 장문정, 정태완 의원입니다. 나선거구입니다. 구민의 삶에 가까이 다가가는 고선희, 이한종, 한승일 의원입니다. 다선거구입니다. 구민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김동혁, 김미연, 서지영 의원입니다. 라선거구입니다. 구민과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김춘수, 김학엽, 백슬기 의원입니다. 마선거구입니다. 구민의 삶에 책임을 다하는 김남원, 박용갑, 이영철 의원입니다. 바선거구입니다. 구민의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송승환, 심우창, 홍순서 의원입니다. 비례대표로는 구민과 함께 생각하고 행동하는 송희, 유은희 의원입니다.
제9대 서구의회는 한승일 의장과 이한종 부의장이 이끄는 의장단과 의회 운영위원회, 자치행정위원회, 복지도시위원회, 환경경제위원회 4개 상임위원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의장단 및 4개의 상임위원회는 서구의 현안 해결을 위해 보다 책임있는 자세로 59만 서구민의 신뢰를 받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또한 열린 의회의 정신으로 구민에게 먼저 다가서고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서구의 발전을 위해, 구민의 생활 안정과 복지 증진을 위해 서구의 다양한 삶의 현장에서 직접 듣겠습니다. 직접 발로 뛰겠습니다. 제9대 서구의회는 구민에게 신뢰받는 책임의정, 열린 의회를 의정 목표로 책임있는 정치, 소통하는 정치로 서구민과 함께할 것입니다. 낮은 자세로 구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구민의 삶의 현장에 언제나 함께하면서 필요한 곳에 누구보다 먼저 달려가겠습니다. 제9대 서구의회는 서구의 성장과 서구민의 행복을 위해 발로 뛰겠습니다.
국민복지 향상과 수준 높은 의회 운영을 선도하기 위해 연구활동 중심의 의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우리 서구는 수년 내 급격한 인구 증가와 함께 행정서비스에 대한 수요와 눈높이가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정수요 충족을 위해 우리 서구의회 20명의 의원들은 처음 가졌던 다짐과 각오를 잊지 않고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민에게 신뢰받는
구민에게 신뢰받는 책임의정 열린 의회. 59만 서구민의 삶이 있는 곳. 그곳에 서구의회가 함께합니다.